말씀입니다. 욥기는 죄가 없는 사람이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욥이 극심한 고난 가운데 괴로워하고 있을 때 세 명의 친구들이 찾아와서 7일 동안 침묵을 지키다가 욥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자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욥에 대해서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말하는 친구가 바로 엘리바스였는데요. 4장과 5장에 걸쳐서 욥을 가리켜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의 분노와 시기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욥이 오늘 다시 항변을 하는 내용입니다. 욥이 지금 심한 고난을 겪는 것은 욥이 하나님 앞에 잘못했기 때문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고통을 겪는 거라고, 빨리 하나님 앞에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라고 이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욥기는 서두에서 욥의 잘못이 전혀 없음을 밝혔고, 욥이 겪는 고난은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겪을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은 이러한 사실을 알지 못하고 규범적 지혜에 근거하여 무엇인가 잘못했기 때문에 고난을 겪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비난을 한 거죠. 여기에 대해서 오늘 6장 1절 욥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지금 자신이 겪는 고통이 매우 크다는 얘기입니다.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정도로 자신이 겪고 있는 고통이 크기 때문에 자신이 3장에서 경솔하게 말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경솔하였구나라는 표현은 조금 다르게 표현을 하면 너무 고통스러워서 그런 말이 나왔던 것이다. 격렬하게 감정을 토로하는 과정에서 조리 있게 말하지 못했다. 이런 의미라고 하겠습니다. 사람이 극심한 고통을 겪으면 평소와 다르게 말이 나오게 되지 않습니까? 욥이 그래서 3장에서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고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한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욥은 지금 자신이 겪는 고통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말합니다. 4절이죠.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시적인 표현이죠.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욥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자신에게 화를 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그런 고백이죠. 우리가 앞에서도 보았듯이 욥이 고난을 겪게 된 것도 다 하나님의 허락 안에 있었던 일입니다. 욥은 그렇게 믿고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이 내게 고통을 주신 것이다. 그래서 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이런 것은 뭡니까? 그 6절이죠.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달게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 같이 여김이니라. 입맛을 잃고 음식을 먹지 못할 정도에 이르렀다는 말입니다. 8절입니다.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고통을 허락하셔서 내가 이렇게 심한 괴로움을 느끼는데 이런 나의 상태를 하나님이 이 상태로부터 벗어나도록 도와주시겠느냐, 그런 얘기죠. 매우 절망적인 욥의 마음을 알 수 있고, 그래서 그는 지금 죽기를 바랍니다. 9절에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하나님이 허락하여 일어난 이 고난, 결국 하나님이 내 목숨까지 끊어버리지 않겠느냐. 지금 자신이 처한 이 상황이 그렇고 지금 갈수록 쇠약해져 가고 심한 고통 가운데 있는 욥의 상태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0절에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친구의 주장과 달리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적이 없다. 나는 무죄하다는 겁니다. 나는 무죄하다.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에 내가 이런 극심한 고통을 겪는 것이 아니다. 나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적이 없다. 그러기 때문에 지금 내가 고통을 겪고 죽어가고 있지만 오히려 내가 이 사실 때문에 위로를 받고 기뻐한다라고 자신을 변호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자신은 모든 힘이 소진되어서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다고 말합니다. 11절이죠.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놋쇠겠느냐? 힘이 다 빠져서 이제 남는 것은 죽음밖에 없다는 것이죠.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스스로 이 고통과 거의 이제 기력을 잃은 자신을 일으킬 힘이 없다, 그런 얘기죠. 왜 모든 힘이 소진되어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다고 말합니까? 첫째는 고난 때문이죠. 그가 지금 겪은 고난이 너무 크고 그 고난으로 인한 슬픔이 너무 크기 때문에 도저히 자신은 이 빠진 힘을 다시 회복할 능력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특별히 이렇게 힘이 완전히 빠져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는 이유가 첫 번째는 그가 겪고 있는 고난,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난 때문이고, 두 번째는 주위 사람들로부터 아무런 힘을 얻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주위 사람들의 위로와 격려가 버틸 힘을 주는데 욥은 그마저도 없는 상태입니다. 14절이죠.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너무 심한 고통 가운데 절망 상태에 있으면 믿음까지도 희미해져 버리는 거죠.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일지라도 곁에 있는 친구들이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함께 있으면 힘을 얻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자신의 주변의 사람들, 아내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형제들도 그렇고 어떻습니까? 15절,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노나. 무슨 얘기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개울은 우리가 많이 들은 와디라는 강을 가리킵니다. 건기에는 마른 계곡과 같이 되고 우기에는 물이 철철 흐르는 강으로 변하는 와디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우기에는 막 물이 철철 흘러내려가는데 건기에는 물 한 방울 없이 바짝 말라버린 그런 개울과 같이 형제들이 변덕스럽다, 그런 얘기입니다. 내가 잘 나가고 좋을 때는 곁에 있어서 나의 친구처럼 그렇게 행동하더니 내가 망하고 어려우니까 감쪽같이 사라지거나 또는 비난하고 비방하고 멀리 떠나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처럼 비정한 친구들의 외면이 욥을 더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16절이죠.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면 마르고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개울을 설명하는 거죠. 대상들, 상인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의 길을 벗어나서 삭막한 들에 들어가 멸망하느니라. 이런 와디로 말미암아 상인들은 전혀 도움을 받지 못한다는 얘기죠. 데마의 떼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스바의 행인들도 그것을 사모하다가 거기 와서는 바라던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느니라. 아, 물이 있겠지. 물이 있어서 이 목마름을 해소할 수 있겠지. 와보니까 없는 거예요. 욥은 하나님이 나를 버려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지만 그래도 내 주변에 있는 형제들, 친구들이 나를 위로하고 나를 동정함으로 내가 그로 인하여 기운을 차릴 수 있겠구나 했는데 전혀 친구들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사람은 이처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 곁에서 그와 함께하고 위로하고 동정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고 신약 성경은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이 잘 되고 잘 나갈 때는 늘 가까이 하고 가까이 있기를 원하죠. 모든 사람이 다 그렇습니다. 근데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는 아무도 곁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들은 오히려 힘들고 어려울 때 곁에서 함께하고 공감해주고 위로하는 그런 사람이어야 할 것입니다. 욥이 22절에 얘기하죠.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욥은 친구들에게 뭘 달라고 요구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누가 힘들어할 때 우리는 어떤 해답을 주려고 하고 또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합니다. 물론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죠. 그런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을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럴 때 아, 나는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고 힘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엇인가 문제를 해결해주고 직접적인 도움을 주지 않는다고 필요 없는 존재가 아니라는 얘기죠. 오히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해답을 주려고 하는 그 시도가 오히려 상대를 더 고통스럽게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친구들도 그런 거죠. 욥에게 해답을 줘서 욥이 이 고통에서 빨리 벗어나도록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오히려 욥을 더 힘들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25절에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지금 욥이 그런 심정이고 욥의 친구들의 말이 바로 이렇습니다. 옳은 말이 어찌 고통스러운고. 맞는 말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는 말이지만 욥의 상황을 전혀 알지 못하고 사실 잘못 적용하고 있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어떤 상황이 있는지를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내가 혼자 판단하고 내 생각, 내 기준을 가지고 상대방에 대해서 책망을 하거나 또 지적을 하거나 권면하는 것이 오히려 상대를 돕는 게 아니라 상대를 훨씬 더 힘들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7절도 말하죠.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 넘기는구나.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지금 진실하게 말하고 있다. 나는 죄가 없는데 지금 이런 고난을 겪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나 잘못한 것도 없다. 인과응보의 원리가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욥은 말하는 거죠. 지혜의 말이 상황에 따라 폭력이 될 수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욥의 항변을 들으면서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지, 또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돕는다고 하는 말이 상황에 따라 폭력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